여러분 안녕하세요. 산아래다육풍경입니다. 어, 농원에 마음에 드는 라울하고요. 어, 레티지아가 있어서 제가 이제 어, 요것 두 개만 따로 간단하게 식힌 요 아이들 얼굴입니다. 식재하기 전에 모습의 얼굴인데요. 얘는 이렇게 수형이 아주 이쁜 라울인데요. 군생이 아니면 어떡하지 했는데 군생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군생이고요. 라울은, 아, 저 레티지아는 따로따로 되어 있는 아이. 이렇게 보시면 저는 한 몸인 줄 알았는데 한 몸이 아니고 이렇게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린 요 레티지아의 얼굴, 목대가 많이 올라갔죠. 얘는 많이 묵었다는 그런 증거겠고요. 요 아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우리 따로 있는 아이 제가 이제 한 화분에요 합식하는 모습 어, 여러분과 어, 잠시 후에 만나서 식재하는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어, 레티지아부터 식재를 할 건데요. 제 흙은 보시다시피 굵은 마사를 제일 아래편에 깔 거고요. 그 다음에 펄라이트하고 상토, 용토 섞은 거 하고요. 어, 요렇게 해서 어, 간단합니다. 저희는 햇볕에서 많이 달구기 때문에 어, 굳이 이제 흙 속에 영양성분이나 그걸 따로 주지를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레티지아는요, 제가 심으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레티지아는 어, 겨울에 잠을 잡니다. 라울도 제가 그렇게 알고 있고요. 이제 봄하고 여름에는 장마철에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어, 지금 이제 많이 성장을 시켜서 이제 화원이나 농원에서 제가 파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식재를 잘 하셔서 이제 내년 잘 얘를 관리를 하셨다가요. 내년 봄을 바라보며 얘를 이제 어, 심어주는 겁니다. 겨울에는 어, 이제 물도 아끼셔야 되고요. 어, 웃자랍니다. 레티지아도 라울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관리를 조금 이제 잘 해주는 게 얘들의 이제 봄에 또 예쁜 얼굴 보는 어, 그런 이제 결과물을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보여줄 것도 별로 없는데요. 또 레티지아가 요즘 아주 이제 색감을 잘 올리죠. 그래서 이제 같이 식재를 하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데요. 얘가 이제 두 포트짜리를 사천 원, 사천 원에 두 포트를 사서요. 얘가 이제 팔천 원짜리 얼굴입니다. 굉장히 이제 목대가 많이 형성되어서요. 굉장히 이쁜 얼굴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얘가 결과적으로 이제 보니까 어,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렇게 이제 뿌리를 내려서요. 뿌리 쪽에도 이렇게 보면 다글다글하니 이렇게 자구가 올라왔죠. 요런 애들은 겨울에 잘 관리를 하시면 여름에 이제 봄부터 굉장히 이쁜 얼굴을 예, 보여주겠죠. 제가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한 아이들은 키를 맞춰서요. 얘들하고 비슷한 얼굴을 요렇게 이제 만들어냅니다.
굉장히 요런 아이들은 어, 저는 이제 설명과 함께 또 여러분과 또 이야기도 해야 되고요. 또 설명도 간간해야 되기 때문에 꽃 수형이 조금 덜 이쁠 수도 있는데요. 어, 댁에서 하실 때는 굉장히 수형을 이쁘게 잡으셔서 어, 이왕이면 바웅치마라고 보는 눈도 굉장히 즐거워야 되잖아요. 꽃이 이쪽으로 자구가 올라올 때는 자구가 바깥쪽으로 햇빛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요 자구 있죠? 요 자구가 바깥으로 보게끔 하시고요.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공기층이 있나 없나 해가지고 이렇게 막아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레티지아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어, 찌르다 보면 여기에 쑥 들어가는 그런 감이 생깁니다. 볼 때는 이런 흙으로 분명히 이제 어, 여기에 메꿔 주시고요. 메꿔 주시고 손으로 한번 딱 따독여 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흔들어 주시고 이렇게 안쪽에도 쑥 어, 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가볍게 얘들을 이제 메꿔 주시고 어, 소리마사로 마무리가 하면 이제 꽃이 끝이 납니다. 요쪽에 이제 안쪽에 자구가 숨어 있죠. 아래쪽으로 쳐지는 거는 마사가 어, 들어가도요. 겨울에는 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어, 잠을 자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거의 물을 아끼시고 물을 거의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겨울에 어, 저 옥탑방에 차가운 데 놓고요. 물 거의 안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또 이제 키우다 보면 또 되게 물을 고파하면 줄 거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물을 그냥 금방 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어, 얼굴의 레티지아였습니다. 요렇게 한 모습 참 이쁘죠? 레티지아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화분이 하나 남아 있어서 하는데요. 참 촌스럽죠. 옛날에는 이런 또 화분을 많이 썼죠. 근데 이제 특징은 토분입니다. 어, 토분이 이렇게 호리병처럼 날씬하죠. 밑에가 잘록한데요. 어, 요 밑쪽에도 구멍이 있어서 제가 몇 개의 스티로폼을 아래쪽에 아래칸에 깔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굵은 마사토로요. 이렇게 메꾸시고 이만큼 올라갔으면요. 또 이제 배합토를 위에 이렇게 이제 어, 깔아줍니다. 깔아주시고 여기 군생이라 굉장히 신기도 좋고 이쁜 모습을 보일 것 같은데요. 레티지아 어, 는 팔천 원이고요. 예, 라울은 만원짜리 얼굴입니다. 굉장히 수형이 이쁘죠. 이만큼 이제 키울라 했으면 일 년은 더 이렇게 어, 걸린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참 이쁜 모습의 레티지아입니다.
아, 라울입니다. <laughs> 제가 레티지아 라울을 참 착각을 많이 합니다. 일단 심는데 제가 신경을 쓰다 보니까요. 이렇게 이제 키를 맞추려면 조금 들어서요. 이렇게 아이의 키를 요 아래쪽에 보시면 자구가 굉장히 다글다글 하거든요. 이 아래쪽에 자구를 좀 올리셔야 됩니다. 흙에 어, 마사토에 파묻히는 걸 몰라도요. 이렇게 이제 배양토에 파묻히다 보면 얘들이 물을 주면 물러버립니다. 항상 그거를 생각하셔서 다들 뭐 잘 아시겠죠? 이렇게 하셔서 요걸 조금 덜어 주시고요. 라울이 레티지아랑 뿌리를 굉장히 잘 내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제 어 중간점으로 이렇게 이제 얘들을 이제 어 지자리에 갈 수 있게끔 따도 끓여 주시고요. 중간에 이렇게 빈 곳은 이렇게 틀으셔도 됩니다. 한번 다져야 되니까요. 이렇게 흙을 메꿔 주시는 겁니다. 얘는 제가 이렇게 만 원을 줬는데요. 굉장히 수형도 예쁘고 잘 산 것 같습니다. 어, 요런 얼굴 보는 것도 조금 흔하지가 않거든요. 제가 많이 사봐서 아는데, 그래서 요거 만 원하고요. 라울 만 원하고 레티지아 팔천 원이면 만 팔천 원이죠. 어, 이제 요거만 샀기 때문에 배송비가 삼천 원이 들었습니다. 어, 그 농원에는 더 이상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어, 배송비 뭐 삼천 원이라 해도 우리가 농원에 갈 때 이제 버스라도 타고 가면은 버스비가 들죠. 이천사백 원인가요? 이천육백 원인가요? 뭐 카드로 찍으니까 금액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돈으로 이제 배송을 우리가 배송비를 어, 주고 시키는 거죠. 근데 이제 인터넷 엑스플랜트나 이런 데 할 때요. 굳이 그 배송비 아끼겠다고 마음에도 들지 않은 꽃은 절대 살 이유가 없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많이 겪었는데요. 어, 배송비 삼천 원은 그냥 어디 가까운 학원에 어, 바람 쐬러 가서 이제 버스비를 주고 왔다 생각하고요. 어, 집에서 기다리면서 이 꽃을 이제 어, 보는 겁니다. 이렇게 한 번씩 얘가 뿌리 쪽으로 또 흙이 잘 가게끔 이렇게 이제 다져 주시고요. 푹푹 찌르면 공기층에서 얘들이 푹 꺼지는 그런 감을 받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는 많이 찌릅니다. 어, 딴 분보다 좀 더 많이 찌른다고 저는 볼 수 있겠는데요. 예리하게 보시는 분은 좀 그런 감을 많이 느낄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많이 움푹움푹하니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셔서 또 이제 메꿀 자리에 이렇게 메꿔 주시는 겁니다. 살짝 들을 수 있으면 들고요. 아니면 위에서 바로 어 이제 이게 줄기 있죠. 줄기 쪽에도 흔들면 다 이제 흙이 아래쪽으로 처지겠죠. 그럴 때 이제 어 자기 갈 자리에 위치를 해서 얘들이 이제 흙이 골고루 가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가볍게 저는 항상 이렇게 흔들면서 다져줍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보시고 이제 이제 어, 소, 소림 마사토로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면 끝나는 겁니다. 정말 수형이 이쁘지 않나요? 저는 예, 만원이지만 저희 집에 라울이 몇 개가 있죠. 라울은 참 수형을 잘 잡아줍니다. 자기 알아서 가지를 뻗어서 어, 쭉쭉 뻗어서 위로 올라갈 아이, 아래쪽으로 내려올 아이, 참 수형이 이쁘니까 얘가 또 물을 주면 뭐 어, 향기가 조금 난다 그러죠. 저는 되게 심한 이렇게 좋은 향기는 별로 못 맡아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라울이 참 향기도 내어주고 수형도 이쁘게 잡아주고요. 또 그리고 얼굴 참 이쁘죠. 얘는 색감마저도 참 이쁘게 들은 어, 참 많은 주기에는 정말 이렇게 제가 대박으로 잘 산 그런 라울의 얼굴입니다. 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깔면 또 얼굴이 깔끔하니 정리가 되면서 또 달라지죠. 이렇게 이제 마사토를 올리면서 완성된 얼굴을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중간중간에 마사가 들어갈 자리에 마사를 곱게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어, 이제 끝이 납니다. 이렇게 인터넷 쇼핑도 조금 이렇게 경력이 있고요. 저처럼 이제 저는 화분에서 하는 것보다 인터넷 쇼핑을 전문적으로 몇 년을 했기 때문에요. 어, 제가 좀 잘 고릅니다. 어, 궁금해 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제가 시간이 나면 다음에 인터넷 구입 방, 구매 방법 요령을 제가 간단하게 다음에 소개시켜주는 그런 날을 한번 잡아서요. 여러분과 함께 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더 채워줄 부위가 있으면 더 채워주고요. 이렇게 이제 분갈이가 예쁘게 끝난 그런 라울의 얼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참 이쁘죠? 제가 봐도 참 이쁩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라울의 얼굴 요렇게 봐도 이쁘고 요렇게 봐도 이쁘고요. 이제 요, 요쪽에는 이제 어, 뒷면이 되겠죠. 이렇게 생긴 라울의 얼굴과요. 그 다음에 얘 얼굴 레티지아에 요렇게 생긴 식지가 이제 빠른 요 아이 얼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산아래다육풍경이었습니다.